나르시시즘은 너무 자기중심적이고 자기만족에만 빠져있는 성향을 나타내는 심리적 특징을 가리키는데요. 나르시시스트 상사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자기중심성. 나르시시스트는 주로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기만을 중요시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감정에 대한 무시 또는 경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타인 이용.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이는 직원들을 자신의 목적에 맞게 조종하거나 이용하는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삼. 감정적 결핍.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감정적으로 부족한 모습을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민감하지 않고 상사로서 책임감이나 이해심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사. 자기 고착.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고 자기중심적인 자부심을 갖습니다. 자신의 성과나 능력에 대한 현실적인 인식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오. 비현실적인 기대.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현실과 무관한 비현실적인 목표나 기대를 갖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조직 내에서 협력이나 팀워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육. 비능률적인 리더십. 나르시시스트 상사는 종종 효율적이지 않은 리더십 스타일을 취할 수 있습니다. 팀원들을 감독하거나 지원하는 대신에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며 리더십을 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칠. 비인간적 행동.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이나 사건을 무시하거나 냉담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팔. 현실 왜곡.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에 대한 비판이나 피드백을 받을 때 이를 거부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현실을 왜곡하거나 변형할 수 있습니다. 구. 자기 지킴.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거나 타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어려운 결정이나 문제 발생 시 자기 보전을 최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십. 감정 조절 부족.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을 적절하게 조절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감정의 폭발이나 갑작스러운 변화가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팀 내에서 긴장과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십일. 무책임한 리더십. 나르시시스트 상사는 종종 자신의 결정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패의 원인을 외부나 타인에 돌리고 성공은 자신의 고유 능력에 기인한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십이. 간섭적인 행동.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부하 직원들의 업무나 프로젝트에 간섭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지위나 능력을 과시하거나 통제력을 유지하기 위해 끼어들 수 있습니다. 십삼. 인간관계의 취약성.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취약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팀원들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십사. 매너리즘과 허세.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신의 능력, 성과 또는 지위를 과대평가하고 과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허세 부리거나 자만심을 띄우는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 상사는 조직 내에서 팀원들 간의 신뢰를 훼손하고 협업을 방해하며 조직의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인식하고 조직 내에서의 대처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나르시시스트가 뻔뻔하고 염치가 없게 행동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나르시시스트가 뻔뻔하고 염치가 없게 행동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에 기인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그들의 성격과 심리적 특성, 자아 강화 및 방어 메커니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일. 자기 중심성과 자아 강화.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자신에게 과도한 관심을 두고 자아 강화를 위해 끊임없이 양적 또는 질적인 성과를 추구합니다. 이로써 자신의 우월성을 입증하려고 하며 이러한 태도는 뻔뻔하고 염치 없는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타인의 감정 무시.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대한 인식이나 이해가 부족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목표 달성을 위해 감정적 피해를 감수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뻔뻔하고 무신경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 방어 메커니즘. 나르시시스트는 자아 방어를 위해 과장된 자신의 이미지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는 자신의 결점이나 취약성을 인정하지 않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 부정적인 행동을 통해 자신을 방어하려는 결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 타인 이용과 통제 욕구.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로 보고 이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감정이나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뻔뻔하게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 염치 부족 및 도덕적 태도의 부재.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도덕적인 원칙이나 사회적 규범에 무감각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중심적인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염치 없는 행동에 나서는 경향이 있습니다. 육. 완벽주의와 자기합리화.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완벽주의적인 기대를 갖고 있으며 자기합리화를 통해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현실과 고객 사이의 괴리가 발생하며 이러한 행동은 염치 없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칠. 취약한 자아 이미지와 보호 메커니즘. 나르시시스트는 내적으로 자아가 취약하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이를 보호하기 위해 외부에서 어떻게 보이는가에 대한 과도한 관심을 갖게 되며 때로는 이를 위해 현실을 왜곡하거나 거짓 정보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뻔뻔하고 염치 없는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팔. 타인에 대한 경시와 경쟁심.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경쟁 상대로 보고 자기 자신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경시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우월성을 강조하고자 하는 욕구가 뻔뻔한 행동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구. 신뢰 부족과 인간관계의 어려움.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기 어렵습니다. 이는 타인과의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일으키며 이러한 어려움에서 비롯된 뻔뻔하고 염치 없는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십. 자기 마케팅과 홍보 필요성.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우월성을 계속 강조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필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자기 마케팅과 홍보를 시도합니다.
이로 인해 현실적인 기준과는 거리가 있는 자신의 이미지를 과시하려는 뻔뻔하고 강경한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십일. 자아 보호와 현실 왜곡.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 현실을 왜곡하거나 변형합니다. 자신의 부정적인 특성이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대신에 완벽한 이미지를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뻔뻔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들이 나르시시스트의 뻔뻔하고 염치 없는 행동을 부추기며 이는 대인관계나 조직 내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상사나 동료로서 나르시시스트와의 대처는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상황을 이해하고 자기보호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조직이나 개인에 미치는 영향은 다양하며 주로 부정적인 측면이 많이 나타납니다. 여러 측면에서 이러한 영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조직 내 분위기와 문화. 나르시시스트 상사의 존재는 조직 내 분위기를 형성하고 문화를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의 자기중심적인 행동은 팀원들 간의 협력과 상호작용을 저해할 수 있으며 채용과 승진에 있어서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의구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팀 효율성과 협업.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팀의 목표나 효율성을 희생시키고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팀의 협업을 저해하고 팀원들 간의 신뢰와 의사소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삼. 직원의 직무 만족도. 나르시시스트 상사의 존재는 직원들의 직무 만족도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리더십 스타일은 직원들이 느끼는 지원과 소통 부재로 인해 직무에 대한 만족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사. 정서적 스트레스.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교류는 종종 정서적으로 힘든 상황을 초래합니다. 직원들은 그들의 무감각한 대처나 감정적 부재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 팀원 간 갈등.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은 팀 내에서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른 팀원들은 그들의 자기중심적인 행동에 반감을 느끼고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육. 창의성과 혁신 저해. 나르시시스트 리더는 종종 다양한 의견과 아이디어를 수용하기보다는 자신의 의견을 강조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창의성과 혁신을 억누르고 팀의 발전을 제약할 수 있습니다. 칠. 조직적 신뢰 부족. 나르시시스트 리더십은 조직 내에서 신뢰를 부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팀원들은 리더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는 것을 감지하면서 조직적 신뢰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팔. 고용 안정성과 이탈률 증가. 나르시시스트 리더의 존재는 직원들의 안정성과 조직에 대한 충성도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고용 안정성이 감소하고 이직률이 증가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고 긍정적인 팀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조직 내에서 리더십 스타일을 교정하고 조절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장 상사가 나르시시스트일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직장 상사가 나르시시스트적인 특징을 보일 때 대처하는 것은 도전적일 수 있지만 가능하며 중요한 과제입니다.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상황을 관리하고 조절하기 위한 몇 가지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객관적인 인식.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상황에서는 처음부터 객관적으로 상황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행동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어떤 행동이 문제가 되는지 명확하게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효과적인 의사소통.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의사소통은 명확하고 직접적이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의견이나 이슈를 개진할 때에도 공손하고 존중적인 언어를 사용하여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적절한 피드백. 나르시시스트 상사에게 피드백을 제공할 때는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내용을 갖추어 전달해야 합니다. 그들의 감정이나 자아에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도 문제점을 정확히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자기보호와 경계 설정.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교류에서는 자신을 보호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오. 전략적 협력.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협력은 전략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들의 강점을 활용하고 팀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협의하면서 상호 이익을 찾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 업무 중심의 접근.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관계를 업무 중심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과의 상호작용을 업무와 프로젝트에 집중시키면서 개인 감정이나 갈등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칠. 열린 의사소통. 조직 내에서 열린 의사소통과 협력을 촉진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 상사 역시 이러한 문화 변화에 적응하게 되면서 협력적이고 투명한 팀 문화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팔. 자기 성장 및 지원. 나르시시스트 상사에게는 자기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조직 내의 지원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동시에 팀의 목표와 가치에 맞는 리더십 스타일을 채택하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구. 전문적인 조언과 피드백 수렴. 상황이 어려운 경우 상담사, 인사팀 또는 조직 내 다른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전문적인 피드백을 통해 효과적인 전략을 개발하고 대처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십. 효과적인 회의 및 의사소통 관리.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회의나 의사소통 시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핵심 포인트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견 충돌을 최소화하고 구체적인 업무에 중점을 두면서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일. 자기 효능감 강화. 팀원들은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능력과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효능감을 높이고 상사의 부정적인 영향에 휩쓸리지 않도록 개인적인 성장에 주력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십이. 합리적인 기대 설정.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관계에서 합리적인 기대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사의 특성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것은 어려우므로 팀원들은 상황을 실제로 파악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 상사와의 관계에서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선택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상황에 따라 다양한 전략을 조합하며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